뒤로 옆에 뒤로 가면 돼. 저 장, 저거 더, 더 뒤에 봐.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난 자네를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아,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것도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아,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자식보다 자네가 좋아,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자, 자 지금부터 어, 아까 약속한 대로 우리 부남, 어, 자 성남점, 자 그리고 우리 어린이대공원점, 자 그리고 우리 광명점, 자 한 명씩 대표로 나오시고 우리 꾸러기팀 대표, 자 우리 점칠이 나오시고, 자, 자 지금부터 음, 음. 자, 어느 어, 저기 어, 어린이 어린이 대공원점, 성남점, 아 그리고 어, 자 우리 저기 광명점, 음, 광명점, 음, 음, 자 이게 자 이렇게 준비가 돼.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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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러기팀 대표는 어디 갔어? 우리 꾸러기팀 대표, 에? 장비 챙기러 가는 거야? 어, 어, 아, 그냥 대충 하면 되지. 무슨 장비까지 챙기고 있어. 그냥 아무튼. 어. 자, 지금부터, 어, 자, 그리고 선물. 엿 얼마나 남았어? 엿 없어? 엿 없어? 어, 그러면 누룽지, 어, 누룽지 준비해놔. 응, 응. 누룽지, 누룽지 이거 준비해놔요. 응. 자, 다섯 개 준비해, 다섯 봉지, 다섯 봉지 준비해 놓으세요. 응. 자, 자, 지금부터 어, 우리 자 버드리 아카데미, 자 성남점, 어린이 대공원점, 그다음에 우리 광명점, 그리고 우리 꾸러기 팀의 대표, 응. 자 우리 어, 점칠이가 나와서, 자 지금부터 자 노래는 아무거나 해도 된가요? 예? 아무거나 빠른 걸로, 어, 빠른 걸로, 어. 자 빠른 걸로다가, 어. 자 뭘로 할까? 예? 아? 시련, 어, 시련으로다가, 어. 자 시련으로. 자 여러분들과 같이 일반인입니다. 일반인입니다. 일반인인데, 자 장구들을 배우려고 지금 어, 울산 저기 어, 성남에 계시는 우리 분, 그 다음에 또 어린이 대공원의 근처에 계시는 분, 그 다음에 우리 광명에 계시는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러분처럼 일반인입니다. 일반인인데, 자 스트레스 풀라고, 어, 스트레스 풀라고 취미로 자, 장구를 배웁니다. 그래, 아, 실력은 우리 프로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몇 개월 안 되신 분들이에요. 몇 개월 안 되신 분들인데, 자 얼마나, 자 내 만족이요. 이거는 내 만족이요. 어, 여러분들을 어, 치게 잘 쳐야지 하면 스트레스 받네. 근데 음악에 맞춰서 그냥 내가 흔들고 그게 정답이야. 내가 즐거우면 정답인 게 바로 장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자 열심히 한번, 자 아이고 그리고 우리 어, 그 시기 어, 성남 음, 정, 성, 성남이랬죠. 어, 성남에는 수컷이 나왔네. 응, 그 시기. 어. 자 지금부터 준비됐습니다. 우리 예? 어, 시작하면. 응. 근데 어, 무대가 좀 좁네. 예, 어디 있으려냐 너? 어, 위에서? 어, 그래 여기서. 응. 응, 여, 여기서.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는 이 절부터 나와. 이 절부터. 알았지? 응, 이 절부터. 응, 이 절부터. 응. 예? 아, 준비하면 이 절 돼? 어, 뭐 씨발 준비가 겁나게 기네 지랄하고. 자, 지금부터 자, 시련이라는 노래로 자, 우리 성남점, 자, 어린이대공원점, 그리고 우리 광명점에서 우리 자, 학원생들이 여러분들에게 자, 실력을 한번 뽐내 보겠습니다. 자, 일 등 하시는 우리 분원에겐 자, 누룽지 다섯 봉이 선물로 갑니다. 어, 이게 자, 이름을 걸고 자기의 어, 본원에 자, 우리 분원점에 자, 이름을 걸고 한번 오늘 치다가 뒤지는 한이 있어도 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거시기 어, 거시기를 해주세요. 응? 어, 여러분들이 결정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시면 자, 음악 큐!
너는 기다리고 있어. 혼자가 되어가면서 나 다시 널 볼 수 없게 된 거니. 딴 사람을 만나다 보면 쉽게 널 잊을 거라던 내 단순했던 생각이 틀린 거야. 이제는 나를 떠나면 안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죽어야만 헤어진다고 그렇게 못한 네가 왜 내 가슴에 눈물이 돼야 하니.
이제는 날 떠나면 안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난 행복했었어.
야, 잘하죠? 잘하죠? 예, 정말, 야, 이제, 이제, 아니, 왜냐면 시간이 없는 관계로다가, 어, 그리고 다들 지금 얼굴 보니까는, 어, 다들 눈이 시퍼렇게 됐어. 어, 한번 더 쳤다간 뒤질 것 같아요. 어. 자, 그래서, 자, 지금부터, 음, 여기, 저기, 어린이 대공원점, 성남점, 우리 강남, 아니, 광명, 그리고 우리 꾸러기, 어, 어, 꾸러기팀, 어, 올라. 지금 우리, 자, 광명점에서 잘했다고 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성남점이 잘했다 박수. 어린이 대공원이 잘했다 박수. 우리 꾸러기 팀이 잘했다 박수. 야, 내가 봤을 땐 비등비등한 것 같아. 근데 너가 제일 박수가 많이 나왔어. 근데 꾸러기 팀이 때문에 어? 똥개도 어, 제 집에서 반은 먹는 거 간다고 반도 안 보여줬어. 어, 그냥 어, 아, 한 곡 더? 안, 저 시간 때문에 지금 경찰이 와가지고 안 돼. 응. 어, 내일, 어, 내일, 어, 내일, 어, 어, 철수. 어. 자, 그래서 자, 이 정도로 어, 여러분들처럼 장구의 장자도 몰랐던 분들이 지금 이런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 갖고 가까운 데서 정말 내가 너무 스트레스 쌓여. 그리고 돈도 별로 안 들어가요. 어, 한 달이면은 어, 십만 원이면 떡을 치네. 그리고 내가 언제든지 와서 칠 수가 있어요. 언제든지. 자, 그렇게 내가 스트레스 정말 살도 빠지고 어, 정말 어, 음악에 맞춰 치다 보면 스트레스가 풀리고 어, 정말 어, 좋은 어, 취미거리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장구가. 어. 자, 해서 자, 지금 음, 가르기가 힘드네. 그래서 자, 선물로 어, 약속대로 다섯 봉지씩 어, 나눠드려. 어, 다섯 봉지씩 우리 어린이대공원점, 서울점, 어, 저기 그리고 우리 성남점. 음. 그리고 자, 장구가 배우고 싶으시면은 가까운 점에 가갖고 장구를 배우시면 재미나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먼저 어, 자, 어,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자, 어, 어, 이제 받았으면 들어가세요. 음, 들어가세요. 어, 음, 음. 야, 실력들이 진짜 대단히 많이 늘으셨네. 어, 정말로. 어, 어. 자, 하고, 자, 시간이 많이 된 관계로다가 아까 신청곡 자, 님은 먼 곳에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어? 아, 그대 먼 곳에, 예, 그대 먼 곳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시면은 뮤직 큐. 먼 곳에 있지 않아요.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 하지만 안을 수 없네요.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녹시 빠진 모습으로 남 없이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 그대는 먼 곳에 없나요? 아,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사랑도 생각했어요. 영혼도 생각했어요. 하지만 잡을 수 없네요. 그대 생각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녹시 빠진 모습으로.
나 몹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먼 곳에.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공연은 여기까지 마칠까 합니다. 어, 자, 즐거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도 즐거웠습니다. 자, 내일, 자, 제가 낮에는 공연이 없습니다. 저녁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저녁 공연, 자, 멋있는 공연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